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까지 찼나
통하는 시장, 통하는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입니다.
해버린 것을 쏟아지는 햇살 속에.
첫 곡은 청포도 사랑과 끝까지 갑시다. 캐리오눈의 아이오유 세 곡 들어볼게요. 매주 금요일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상인 여러분, 고객 여러분 모두에게 노래, 신청곡, 사연, 좋은 글 등 신청받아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듣고 싶으신 음악이나 사연, 좋은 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세요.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DJ 좋은 하루 김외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곱 시에 좀 넘어서 교통정리 실버경찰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경찰, 아, 그 시, 교통정리 다 하고 오는데 칼국수 <laughs> 제가 많이 얘기하죠. 이분은 남양주의 기업은행 건너서 시골 칼국수라고 있습니다. 이분은 요번에 구리신문에 저번 주인가 구리 칼국수 나왔습니다. 시골 손칼국수. 앞에는 예쁜 꽃들이 만발하고 그분이 딱 컬렉션 잘 눌러요. 저를 오고 있는 중인데. 그래서 밥 먹고 가라고 그 차 타고 시골 손칼국수에서 김치찌개에다 참 그, 그 시골이라는 게 우리가 참 정다없잖아요. 시골이라는 그 말 자체가 저는 굉장히 아늑하고 이렇게 감싸준다는 그런 느낌이 항상 들어요. 아니 세상에 아침에 밥 먹고 가라고 문 열러 나오시면서 누가 그럽니까? 굉장히 우리 장사하는 사람들은 예민해요. 그 첫 개시도 안 했는데 밥 먹고 가라고. 그래서 밥을 먹고 왔습니다. 참 그, 그 마음이 그 뿌리는 뿌리는 그게 우리는 정말 나이와 그런 게 상관없이 늘 그 뿌려고 있습니다. 글쎄, 그, 그렇잖아요. 뿌리고 있, 있다는 건 언젠가는 거둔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맛있게 아침밥 얻어먹고 또 신청곡 캐리온눈의 아이오유 또 받고 이러고 왔습니다. 오면서 너무 고맙고, 아, 정말 이렇게 끊임없이 일하시는 분, 특히 그 회장님 청포도 사랑 신청하셨어요. 늘 우리가 제가 실버경찰 어저께 백세 건강이라고 서울대 교수님께서 강의를 하셨는데, 우리가 일하시는 분들은 정말 백 세까지 열심히 정말 나라에 도움도 되고 젊은 사람들의 본보기도 되고 하는 그런 열심히 움직이시는 그 어르신들이 있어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점점 발전이 되지 않나, 그 강의 들으면서 그런 걸 느꼈습니다. 그걸 손수 보여주시는 이 시골 손칼국수 회장님께서 늘 세상에 나이, 나이는 전혀 상관없다고 하시네요. 늘 음식이니까, 움직이시니까 우리가 보면은 뒤에서 보면 아저씨인지 청춘인지 정말 못 알아봐요. 그 정도로 늘 움직이셔요. 그 강의 내용도 늘 움직이라고 하네요. 움직이면 우리가 백 세도 무난히 넘어간다고. 움직이시는 분들은 오래 살수록 <laughs> 나라에도 보탬이 되고 모든 젊은 사람들의 본이 된다고 그 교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걸 참 느끼는 오늘 하루였었어요. 윤태기의 끝까지 갑시다. 너무 좋죠, 여러분. 가끔은 섭섭하고 우리 그렇잖아요. 가끔은 서운해도 남은 인생 끝까지 갑시다라고. 윤태기 씨가 신곡 냈는데 우리가 맺은 인연 끝까지 갑시다 그러네요. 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 우리가 끝까지 갑시다. 끝이라는 걸 없다고 하나요? 제가 눈 감을 때 끝이라고 하네요. 나이랑 전혀 상관없이 청포도 사랑 너무 잘 들었습니다. 우리가 가을 되면 청포도가 주렁주렁 열리는 그 뭐라 그럴까 여유나 그 진짜 그 청포도를 보면서 그 마음이 뿌듯해지는 그런 노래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늘 움직이시는 회장님 건강하시고 늘 그렇게 뿌리시는 그 여사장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 여기요 사치기 세 곡 들어볼게요.
신청곡 하나 이거 들어왔는데 얘기해 주시겠어요?
신청곡이 들어왔는데요.
내시경 밴드의 하와이 댄스 오, 연기 한 잔에 신청합니다. 오늘 하루도 보람찬 하루 되세요. 화이팅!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이분도 오늘 대박나세요. 고사장님. 역시 변함없는 고사장님의 그 젊음의 청춘입니다. 대박나시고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틀어드릴게요.
하나뿐인 사랑 여기 있어요.
지금 들으신 곡은 홍자의 여기요 였습니다. <laughs> 여기요 하나뿐인 사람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모두 주인공이 돼서 여기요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신청곡인데 그 하와이 댄스와 한 잔에 우리가 한 잔에 하면서 하, 하와이 댄스를 하면 너무 조, 좋을 것 같아요. 몸이 처, 저절로 율동이 됩니다. 댄스를 아침에 열한 시쯤 좀 넘어서 댄스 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참 아주 음악에는 센스가 있으신 분, 우리 그 현대지물포 앞에서 약초 파는 고사장입니다. 너무 이분은 참 이, 늙지도 않아요. 음악이라는 것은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정말 안 늙는 것 같아요. 세월을 초월하는 게 음악이 아닌가. 그렇게 어, 장사를 하시면서도 늘 음악이라는 것에 이렇게 신청곡 하시고 이 음악에 신청곡하는 센스도 아 놀라워요. 정말 너무 멋있게 사는 사장님이세요. 그 주변에 지물포 사장님 늘 제가 거기서 거의 구 년을 장사하고 와서 늘 잊지 못하는 정말 그 동네에 장사하시는 분들이에요. 두부가게, 은혜식품 가게에서부터 늘 가면 부딪히면 두부를 줍니다. 먹으라고. 세상에. 우리 장사하는 사람 저부터도 조금 그 이해 타산이 빨라요. 다른 사람들보다. 근데 늘 느끼는 것은 아닙니다. 정이 흘러 넘칩니다. 두부도 주면서 갖다 먹으라고 하고 또 지물포 아저씨도 그 먼 데서도 하다못해 어, 양말을 하나 사셔도 <laughs> 그 외정으로 오셔서 사시고 또 그리 협진 그릇 그 사장님도 가끔 카톡에 너무 좋은 글을 보내줍니다. 그 주, 좋은 글을 읽으면, 읽으면 너무 정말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다시 또 새롭게 힘이 나는 그런 글들을 많이 보내주십니다. 그 주변에 있는 그 과일 가게 사장님서부터 가면은 과일이라도 하나씩 먹으라 그러고, 어떻게 이렇게 정말 전통시장은 정이 많은 데가 전통시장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습니다. 그 주변에 사지고 있는 지불보 아저씨, 고사장님 약초를 팔고 늘 정말 성심성의껏 저희 몸에 맞게 약초를 팝니다. 인터넷이고 뭐고 요새 인터넷이 너무 발달이 됐죠. 그런데 인터넷보다도 싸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주시는 그 고사장님, 그릇 사장님, 또 과일집, 은혜식품 사장님 늘 고마웠습니다. 제가 여기 이지구로 이사 와서도 참 잊지 못하는, 아, 가게 잠깐 비워두고 있을 때도 너무 생각나는 우리 사지구 이웃분들입니다. 오늘 대박나시고 늘 감사합니다. 또 이웃들, 저가 이사 간데도 이웃을 잘 만나서 문 잠그고 오면 그렇게 과일 사장님서부터 야채 사장님이 열심히 더운데도 귀찮은 것도 모르고 팔아줍니다. 오늘도 대박 나시고 늘, 늘 복들 많이 받으세요. <laughs> 다음은 천태만상 퍼레럼스예요. 해피. 이 해피는 제가 개인적으로 꼭 들려주고 싶은 분이 있습니다. 이거 듣고 정말 늘 해피했으면 좋겠어요. 윤민수 치타 송가인의 니마 세 곡 들어보겠습니다.
사랑 사랑 그리운 이만 언제쯤 그대 오시려나.
파랑처럼 떠나간 이마
이 아픈 사랑
이 슬픈 사랑
아우, 대단하죠. 미스 치타 송가인의 니마. 다음에 한번 더 들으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해피. 이거는 저희 주변에 천군만마님들이 많, 많아요. 그분들이 다 해피했으면 좋겠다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해피 틀어봤습니다. 천태만상, 인간세상 사는 것도 가지가지 기천이 따로 없다네요. 얼루리요. 모든 직업에 다 나오네요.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천태만상. 우리 사는 게 천태만상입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입니다. 좋은 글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가 어느 날, 요 며칠 안 됐어요. 죽고 싶다는 사람도 살린 인생 명언이라는 글이 있어서 몇 자 적어왔습니다. 지금 제게 삶이 괴롭다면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있는 중이다. 이거 보고 죽고 싶다는 사람도 살린 인생 명언이라고 하네요. 고통받지 않는 삶은 없습니다. 고통받지 않는다고 해서 삶이 반드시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고요. 자신이 인생에 대해 질문을 던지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괴로움은 필연적으로 따르기 마련입니다. 다시 말해 고통을 겪는 사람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 중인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좋은 글이었어요. 정말로 저희가 더 나, 지금 삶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 우리가 노력 중인 거, 고통받는 사람이 그렇다네요. 우리 이 글을 저건, 저는 이 글을 보면서 아, 힘들 때고 많고 고통받을 때도 많습니다. 아, 아직, 아직 내가 때가 일러서 노력 중인 것이다 생각하니까 젊어지는 기분이 났습니다. 여러분 모두 정말 내일 지금 고통받는 거 정말 저희가 나이와 상관없이 노력 중이라는 것을 이 책에서 읽고 저는 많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고 힘드신 분, 아, 더 좋은 내가 사람이 되기 위한 것이라 생각하면서 늘 화이팅 하세요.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석주의 전통시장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이용객 여러분, 스마트폰으로 인터넷으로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나이에도 꿈을 향해 달려갑니다. 지금까지 좋은 인생, 늘 좋은 하루, 구리전통시장 상인DJ 김외숙의 좋은 하루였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열한 시 얘는 추석이라 못 봅니다. 그쵸, 피디님? <laughs> 오늘도 늘 좋은 하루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